합격률 일 퍼센트 미네르바 대학, 정말 하버드보다 들어가기 어렵나요? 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행복한 유학을 위한 정확한 정보, 오늘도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한 학부모님께서 정말 흥미로운 질문을 주셨어요. 박사님, 미네르바 대학 합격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는데 이거 하버드나 예일보다 훨씬 들어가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숫자만 보면 당연히 그렇게 보이죠. 하지만 대학 입시, 특히 미국 대학 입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합격률의 함정에 대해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고 왜 우리가 숫자 너머의 진실을 봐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팩트부터 확인해 보시죠. 여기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 사이, 그러니까 가장 최신 입시 결과인 미국 명문 대학들의 합격률을 보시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미네르바 대학 일 퍼센트 내외, 정말 엄청나죠? 하버드, 프린스턴, 예일보다 합격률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합격률이 매우 낮다는 이야기죠. 이 숫자만 보면 와, 미네르바가 하버드보다 대단한 대학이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함정입니다. 합격률이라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한 공식이죠. 합격한 학생 수를 총 지원자 수로 나눈 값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분모, 즉 총 지원자 수입니다. 이 지원자들이 과연 어떤 학생일까요? 바로 이 지원자 집단의 특성이 미네르바와 아이비리그의 합격률 차이를 만든 핵심 열쇠입니다. 자, 미네르바 대학의 깔때기가 왜 이렇게 넓고 클까요? 미네르바 재정, 아, 지원 정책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미네르바 대학은 지원비가 없죠. 또 에스에이티와 같은 표준화 시험 점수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 전 세계의 정말 다양한 학생들이 밑져야 본전이지 하는 마음으로 한 번씩 지원해 보는 겁니다. 왜요? 지원 문턱이 낮으니까요. 자연히 총 지원자 수는 엄청나게 불어나고 분모가 커지니 합격률은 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반면 하버드 대학을 비롯한 아이비리그 대학들의 깔때기는 어떻습니까?
애초에 지원하는 학생들 자체가 다릅니다. 전 세계에서 내노라는 성적을 가진 학생들이 오랜 시간 준비를 해서 까다로운 서류를 모두 갖춰 지원을 합니다. 지원 과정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필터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 자기 선택적 지원 그룹, 즉 self selecting 지원 그룹이라고 합니다. 최정예 선수만 모여 경쟁하는 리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세요? 수만 명이 지원해서 합격률 일 퍼센트를 기록한 지방대학, 지방의 어느 대학 어느 학과와 전국 최상위권 학생 오백 명만 지원해서 합격률 십 퍼센트를 기록한 서울대 의대가 있다면 어디가 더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해야 할까요? 답은 명확하죠. 결국 입시의 진짜 난이도는 합격률이 아니라 과연 어떤 학생들이 합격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미래교육연구소를 통해 오랜 시간 동안 미네르바 대학과 아이비리그 대학 두 곳에 모두 많은 학생들을 합격시켜 왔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두 대학 그룹의 합격생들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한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학생들은요, 지피에이, 에이피, 에세이 점수, 각종 경시대 수상 경력, 연구 실적 등 전통적인 학업 지표에서 이미 세계 최정상 수준을 입증한 학생들이에요. 누가 봐도 엘리트라고 인정할 만한 프로필을 가지고 있죠. 반면 미네르바 합격생들은 매우 물론 우수합니다. 하지만 그 우수성의 척도가 다릅니다. 전통적인 스펙보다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 특정 분야에 대한 잠재력 등 이른바 비전통적인 역량을 높게 평가받은 학생들이 많죠. 두 그룹 모두 훌륭한 인재들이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학업적 우수성의 척도로 본다면 아이비리그 학생들의 평균적인 수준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네르바 대학의 일 퍼센트 합격률은 혁신적인 교육 모델과 누구나 지원 가능한 개방적 정책이 만들어낸 통계적 현상에 가깝습니다. 이를 아이비리그의 입학 난이도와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것은 대학 입시 본질을 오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 대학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합격률이라는 숫자 너머에 있는 그 대학이 어떤 학생을 원하고 또 어떤 학생들이 합격하는지 그 본질을 꿰뚫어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대학 선택의 올바른 기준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깊이 있는 정보나 개인적인 컨설팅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저희 미래교육연구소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이강렬 박사의 행복한 유학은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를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